권도형 대표가 과거 어떤 얘기를 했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7월에 경제학자는 DeFi 구조가 위험하다라는 트윗을 올렸었는데 권도형 대표가 나는 가난한 사람과 토론하지 않으며 미안하지만 나는 지금 그 경제학자에게 줄 어떠한 돈도 가지고 있지 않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고, 앵커 프로토콜에서 준비금이 모자르게 되는데 1억 달러, 2억 달러, 3억 달러 뭐 어떤 걸 원하냐 이런 식으로 올렸었는데 트위터 유저가 이 3억 달러는 어디서 나오는 거냐 라고 했는데 당연히 네 엄마한테서 이런 식으로 이제 올렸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가상화폐 95%는 사라질 거예요. 망해가는 회사들을 구경하는 것도 즐거움이 있죠 라고 이런 식으로 발언을 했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depegging 사태에 대해서 새로운 코인을 발행해가지고 새로운 코인의 40%는 기존에 루나를 보유했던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10% 같은 경우에는 최후의 순간까지 루나를 홀딩했던 사람들한테 나눠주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었었는데, 요거를 보고 바이낸스 CEO는 뻘짓하지 말고 갖고 있던 비트코인으로 루나랑 UST를 책임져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권도형 대표가 트위터를 계속하는 한 저는 관련된 어떤 코인도 사지 않을 생각입니다.